하늘까지 피어올라 삼천 백천 세계까지 맑게 퍼져가고 중생들의 악을 감로다를 다려서 공양하니 사바에 찌들은 죄악 중생의 미혹한 마음과 멍든 올리는 이 등불이 중생들의 어두운 마음의 빛이 되어 맑음의 등불을 지금 곧 저절로 얻게 하소서. 가꾸셨듯이 정성을 다해 기르고 온갖 정성을 다해 가꾼 열매 중 향기롭고 충실한 과일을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 옴. 사부 대중에게 예배를 하겠습니다.
자비하신 부처님, 마음을 바로하고 원을 세워 삼보님께 올리는 공양물은 우주법계에 고루고루 번져집니다. 어리석은 중생 모든 나고 죽고 윤회하며 지은 죄 모두
지금부터 불기 천오백육십삼 년 백중회향 및 북한 무연고 탈북 사망자 합동 쳔도재를 봉행하겠습니다.
네, 자리 관계상 일대의 예를 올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늘 백중날을 맞이해서 아, 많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에, 불편한 상황에서 하다 보니까 에, 조금 어수선한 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에, 질서를 잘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통곡의 눈물이 아닌가 생각하면서 오늘 저희 어, 청계사를 방문해 주신 하나원 그리고 탈북민 어, 관계자분들 감사드리고요. 그동안 어, 사십구 일 동안 정성스럽게 어,
오늘 백중기도를 마감하는 회향일에 외로운 영혼으로 떠도는 북한 이탈주민 무연고 사망자를 위해 특별히 천도재를 마련해 주신 청행 스님과 청계사 불자 여러분께 머리 숙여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너무나 충격적인 일이어서 어, 말문을 어, 잇지 못할 정도로 어, 마음이 무겁고 또 송구스럽습니다. 우리 하나재단이 충분히 이런 어려운 형편에 있는 탈북민들을 도울 수 있는 제도와 또 역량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는 그분이 그렇게 어렵게 사는지도 몰랐고 또 그분은 하나재단에 지원을 요청하지 못했습니다.
고향과 가족을 떠나 낯선 땅에서 외롭고 고단하게 살면서 분단된 한반도의 북쪽에서도 남쪽에서도 쉴 곳을 찾지 못했던 상처 많은 북한 이탈주민의 영혼들이 오늘 부처님의 크신 자비와 또 불자 여러분들의 기도의 공덕에 힘입어 위로받고 한 맺혔던 한이 풀어지며 고통과 걱정과 불안이 없는 피안의 세계에서 안식을 찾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꼭 통일된 조국에 왕생하기를 소원합니다. 모쪼록 오늘 우리가 바치는 기도가 죽은 자와 산 자가, 남한 사람과 북한 사람이 서로 이어지는 평화의 고리가 되기를 부처님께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스님과 보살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어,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저와 함께 오늘 어, 탈북민들의 대표로 지금 우리 땅에는 삼만 삼천 명의 탈북민들이 우리와 섞여 살고 있습니다. 그분들 대표로 어, 두 분이 와 계신데 각각 인사말을 어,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어, 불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탈북자 사단법인 숭의동지회 회장 강진 인사드립니다. 이렇게 날씨 기후 조건이 불리하면서도 한 조건에서도 청계사의 천도재에 참석해 주신 남북하나재단 고경진 이사장님 비롯한 직원분들, 그리고 청계사 불교 스님들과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우선 고향은 서로 다르지만 하나의 민족이기에 고향이란 고생이란 고생을 다 겪으며 자유민주주의와 굶주림을 피, 민주주의와 굶주림을 피하여 찾아왔건만 그 소박한 소원도 채 이루지 못하고 영원히 되신 망자님들께 삼가 명복을 빕니다. 낯설은 자유의 땅에서 의지할 형제나 사람조차 없고 힘든 외로움과 아픔에 견디지 못하고 마지막 힘들, 순간을 힘들게 보냈을 수없이 많은 우리 탈북민, 이젠 자유로운 영혼이 되어 저기 저 고향 들녘 땅에 들어가고 산상에서 아프지 말고 편안하게 영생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연고 탈북민들이 안전한 <clears throat> 영혼을 기리기 위하여 많은 관심을 더해주시는 청계사 불교 스님들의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되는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예, 끝으로 제가 이런 정말 청계사는 처음 와봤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정말 이런 곳이 있다는 것을 처음 보았습니다. 우리 민족의 넋이 정말 살아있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정말 우리 탈북자들에게도 정말 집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천도사와 같은 우리 불교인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 우리 탈북자들은 앞으로 더 힘을 내서 정착을 잘해서 통일된 그날까지 정말 가볍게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국민답게 살려고 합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탈북민들 무연고 어, 사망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어, 청계사에서 어, 그 영혼들을 기리는 이런 행사를 또 마련해 주신 것에 대해서 정말 머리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 어, 탈북민들 남한에서는 무연고일 수 있지만은 어, 저분들이 북에서는 무연고가 아니었을 겁니다. 어, 통일이 안 돼서 어, 무연고지, 통일이 되면은 무연고가 아닐 분들이 많습니다. 저기에는 저희 친구도 몇 분이 계십니다. 저 무연고 안에. 그래서 날마다 그 해마다 추석이 되면은 이렇게 저는 이제 그 그분들이 봉안되어 있는 에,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통일이 되면은 어, 제가 그 친구들하고 그 친구들의 그 에, 유골함을 가지고 고향에 꼭 가마 하고 이렇게 그 기도를 합니다. 오늘 이제 팔일오를 또 맞으면서 청계사에서 이런 그 영혼을 기리는 행사를 하면은 아마 저분들도 어, 이 땅에서는 좀 외로웠지만은 어, 천당 어, 이승 저승에서는 굉장히 어, 마음의 위로를 얻고 우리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기억하고 회고해 주시는구나 어, 그럴 겁니다. 아무튼 어, 그 탈북 모녀가 모자가 발 죽은지도 어떻게 죽은지도 모르고 어, 사망한 지도 두 달이 넘어서 어, 저희는 그가 왜 어떻게 죽었는지 알 길은 없습니다만은 어, 저희 탈북민 사회도 탈북 동포 사회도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미안하고 죄송한 마음으로 어, 어, 그 사죄하는 마음으로 주변을 돌아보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어, 삼만 삼천 명의 탈북민들을 위해서 또 기억해 주시고 어, 이런 이렇게 많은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 탈북민들도 어, 기억하고 힘을 얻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이 행사를 마련해 주신 예, 청계사 스님과 주지 스님과 또 청계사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